코로나로 고통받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생활안정자금 신청이 시작되면서 읍면동 주민센터가 하루 종일 북새통을 이뤘습니다.
네, 정부와 강원도, 시군이 서로 지원하겠다고 나섰지만 원칙도 기준도 불분명해 혼란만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박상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춘천시 후평 3동 주민센터입니다. 민원실이 영세 자영업자들로 하루 종일 북새통입니다. 강원도가 주겠다는 긴급 생활안정지원금을 신청하기 위해서입니다.
보행자도 그렇게 많지는 않고 사람 보기가 힘들어요. 매출은 한 60% 정도까지 떨어졌다고 볼 수 있어요.
강원도의 긴급 생활안정지원금 지급 대상은 기초연금 수급자와 장애인, 한부모 가정, 소상공인, 실업급여 수급자, 청년 구직자, 경력 단절 여성 등 7가지 기준에 해당하는 주민들입니다. 문제는 읍면동 일선 창구에서 혼란을 줄일 지침과 기준이 명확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정부는 소득 하위 70%에 해당하는 모든 가정에 재난지원금을 주겠다는 입장입니다. 현재 갖고 있는 재산의 규모는 고려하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강원도와 도내 일부 시군은 정부가 주는 돈에 추가로 돈을 더 얹어주겠다는 방침입니다. 가구당 수백만 원씩 지원금을 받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러다 보니 정기소득이 없는 부동산 부자가 지원금의 최대 수혜자가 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긴급하게 하다 보니까 내려온 지침이 없어가지고 중복 지원이 될지 안 될지도 아직 도랑 정부랑 아직 협의가 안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신청하셨는데 나중에 정부 지원금이 안 된다. 그러시면은 또.
지급 기준도 지급 시기도 불분명한 상태에서 덜컥 시작된 재난지원금 신청 접수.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면 예상 밖에 거센 후폭풍이 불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상영입니다.